본 말씀을 통해서 말씀과 찬송의 관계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낙후된 섬이라도 육지와 다리가 연결되기만 하면 인적, 물적 자원의 교류가 일어나고 발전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둘 사이의 관계를 이어주는 역할은 사람에게서도 중요하고 또 신앙적 영역에서도 매우 유의미한 일입니다. 바로 위에 있는 말씀들은 말씀과 기도 응답에 관한 관계를 말하고 있다면 오늘 본문은 말씀과 찬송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은 어떠한 때에 말씀을 통해 찬송이 나올 수 있겠는가? 본 말씀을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즐거움이 있을 때 그 말씀 안에서 찬송을 부를 수 있는 겁니다. 사람에게는 육체적인 기본의 욕구가 있고 또 영적인 면에서도 욕구가 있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더 깊이 있게 경험하고자 하는 그러한 마음들이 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연 만물 가운데 자신을 계시하셔서 누구라도 자연 질서를 유심히 관찰하면 신적 존재를 알 수 있게끔 하나님을 아는 본성을 넣어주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확실한 것은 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신을 계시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있는 자는 누구라도 그 말씀을 자세히 살필 때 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존재와 성품과 능력을 알 수 있다는 것이 성경의 증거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나타내시고 또 그 하나님을 발견한 자들은 그 기쁨의 노래를 부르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백칠십일 절에서 주께서 율례를 내게 가르치심으로 내 입술이 찬송을 발할지어다.
주의 율법을 가르치신 결과 내가 배우고 들었고 그러므로 내 입술이 찬송한다는 겁니다. 가르침이 제대로 일어났는가, 가르침이 잘 되었는지 여부는 배움이 되었는가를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열심히 가르치긴 했는데 내가 깨닫지 못했다, 배우지 못했다, 그러면 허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의 법도와 율례를 가르치셨다는 것은 그 가르침 안에서 배움과 깨달음을 얻어야 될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은 결과 그것이 우리 마음의 기쁨이 되어서 주를 찬송하는 겁니다. 주께서 율례를 내게 가르치심으로 내 입술이 찬송을 발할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들어와서 이것이 점점 장성하고 결실을 해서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확장을 보이게 되면 거기에 우리의 만족과 기쁨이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서 그것이 배가가 될 때는 거기에 말씀의 즐거움이 있고 이것이 우리의 노래가 되며 또한 성도의 담대함이 생기는 겁니다. 우리 입에 찬송이 막혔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지 못한다 그러면 우리 자신의 빈약한 상태를 확인을 하고 주의 말씀에 다시금 주목을 하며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그 뜻을 발견하고 우리 마음은 언제나 즐거움 가운데 나가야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두려움의 일이 있고 고난의 일이 있어도 그것이 도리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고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계기가 되어서 우리는 큰 어려움과 환난 중에서라도 찬송할 수 있는 무리들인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음을 통해 하나님의 그 깊은 세계를 알아갈 때 큰 고난과 환난 가운데서라도 많은 대적과 핍박을 받을 때라도 주를 찬송하고 하나님을 높이는 그런 찬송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아무쪼록 우리 여러 가지 외적 환경은 우리를 즐겁게 할 만한 그런 뉴스가 들려오지 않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나를 발견하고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돌이켜서 더욱 주께 합당한 자의 모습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자신을 만들어감으로 거기서부터 나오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하나님을 찬송할 줄 아는 우리 모든 믿는 백성들 되어야 되겠습니다.
또 우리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를 이어나갈 때 그 말씀에서부터 찬송이 나오는 겁니다. 이 관계라고 하는 것은 옷 단추와 같아서 잘 맞으면 조화롭고 아름다운데 이게 어긋나 버리면 계속 비틀어지게 돼 있고 본인이나 혹은 지켜보는 사람이나 다 불편하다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가 들어서서 우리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요 죄인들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를 보내셔서 우리 옷단추를 새로 맞춰주시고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회복이 되었는데 하나님 앞에서의 바른 관계를 유지하는 것, 이것을 우리는 의라고 말하는 겁니다. 사람의 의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의 바른 관계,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모습을 유지하는 것이 우리의 의가 되는데 하나님 말씀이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는 의로운 말씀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백칠십이 절에서는 주의 모든 계명이 의로움으로 내 혀가 주의 말씀을 노래할지니다. 주의 모든 말씀과 계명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를 바로 세워줄 수 있을 만큼 의롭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 말씀을 주목하고 묵상한 결과 어긋나졌던 그 관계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세워지고 또 사람과의 관계도 바로 세워지는 겁니다. 옷단추 제대로 껴야지 바른 관계에서라야만이 거기에 즐거움이 있는 겁니다. 한 식탁을 맞이하고 있어도 서로 불편한 관계에 있다 그러면 그건 즐거운 식사 자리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들었던 그 하나님 말씀들을 제대로 실행만 한다 그러면 우리 입에서는 천사의 찬송 소리가 나올 것인데 여전히도 사람의 생각과 사람의 냄새가 그치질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되지 않으면 사람과의 관계도 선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성격은 얼굴에 나타나고 본심은 행동에 나타나며 마음의 힘은 그 목소리에 있다 그랬는데 이 성도의 힘은 어디서 나오는가? 성도의 힘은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서 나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바른 관계에 있을 때 거기서 오는 안정감 또는 신뢰감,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실 거라고 하는 그러한 마음의 든든함, 이것이 우리 힘이 되는 겁니다.
신앙의 선진들, 선진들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능력을 알고 그 신앙 고백으로 살아갔던 자들은 다 승리의 경험을 했다는 겁니다. 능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상관없는 자가 아니시라 나의 아버지라고 하는 그런 관계의 확신에서부터 담대함과 승리의 노래가 나오는 것이므로 오늘 하루 가운데에도 주의 말씀을 기억을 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새롭게 할 수 있는 그 계명을 따라서 그 말씀 안에 있는 즐거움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므로 하나님을 찬송하며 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어야 될 줄 압니다. 기도하겠습니다.